자, 무오갑인 경신 계미가 금융공기업에 다니고 마흔일곱 살이고, 갑신, 임신, 경신, 경진이 해양대학교에 다니는데 똑같은 경신일주입니다. 근데 이거 해양대학교는 내가 설명을 했어요. 근데 이게 무오갑인 경신 계미가 숫자와 금융에 관련된 기업에 다니고, 이 친구는 선박 항해에 대한 건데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어, 격국용신으로는 이거 구분할 방법이 없어요. 근데 제가 이제 그걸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먼저 금융공기업이 되는 이유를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해양대 다니는 학, 어, 학생과 어떤 차이가 나는지 설명합니다. 자, 그래 경신은 경신은 금극목을 합니다. 그러면 목국토가 불가능하죠. 그래서 토곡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경신의 뜻은 토곡수를 한다는 소리예요. 토곡수가 숫자를 지배하고 회계, 재무, 경리, 금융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친구가 일단 그쪽과 관련이 있는데 뭐냐면은 여기 갑인이 무를 인업에서 목국토하죠. 그러면 이게 토곡수를 못해요, 원래는. 어? 근데 경신이 갑경축 인신충에서 갑인을 조절하니까 무오가 계미와 무기합 무극계, 오미합 미극계에서 계수를, 계수를 토, 이 계를 토곡수하는 거예요. 토곡수에서 회계, 재무, 경상, 금융, 숫자 등의 직업을 가집니다. 자, 근데 이 친구가 지금 왜 금융공기업이니까 지금 반공, 반공무원이거든요. 이게 지금 무가 목국토 당하는 것을 경신이 갑경축 인신충에서 어, 국가를 구제하는 공을 세운 거예요. 그래서 공직이고 숫자 해무역, 회계, 재무, 경리, 금융에 관계되니까 금융공기업에 다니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 이제 무오갑인 경신 계미는 이해가 될 것이고, 잠시 후에 해양대 갑신, 임신, 경신, 경, 경진과의 차이를 다시 강의합니다. 이상입니다.